야, 맥주 한 병 2,000원짜리 하나씩 하고.
돈이 없다야.
아, 역겨워.
이렇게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상의 하루를 봐볼 겁니다.
오늘 제 일상을 찍는다고.
맞습니다. 오늘 이제 일상이의 일상. 자, 근데 일단 일상이 몇 시에 일어나죠?
보통 12시에서 1시 사이?
그러면 보통 일상의 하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려주시죠.
아, 보통은 한 1시쯤 일어나서 밥 먹으면서 유튜브 좀 보다가 이제 세연이나 애들 있으면 불러가지고 <laughs> 6시나 7시까지 계속 <laughs> 게임을 합니다. 그리고 나와서 배고프면 또 술 한잔하고 <laughs> 술 한잔 한 다음에 노래방 가서 노래 한 곡 부르고 이제 집으로 퇴근하는 그런.
<laughs> 와, 진짜 무직 백수의 삶이네요.
진짜
돈은 어디서 벌어요?
촬영하면서 이렇게 지금 돈 벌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엄마가 돈 좀 벌어오라고 교통비도 자기가 내줘야 되냐 이래가지고 열심히 또 촬영 나가고 있죠 요즘에는.
그러네요. 지금 세연이랑 약속이 되어 있나요?
약속 안 해도 그냥 전화하면 나와요. 나와요?
<laughs> 보통 만나는 장소가 있나요?
보통 수유 맥도날드 앞에서 만나. 세연아 어디야?
우리 맥도날드.
봐와요. 무조건 맥도날드 했죠 제가.
<laughs>
누구랑 같이 있어?
아, 용진이랑 같이 있어.
아, 정예 멤버예요.
오?
이렇게 세 명이.
용진이 오랜만인데?
지금 나 수유거든? 야, 수유 맥도날드로 가면 우리 뭐 하는지 알지?
아, 우리가 항상 가던 루트 있잖아.
아, 오케이, 거기로 갈게.
네, 일단 바로 가봅시다.
갑시다. 예. 항상 앉는 자리가 있거든요, 저희가.
아, 그래? 또 자리까지 있어?
봐봐요. 데이트하는 줄?
<laughs> 용진 씨 어떻게 사셨어요?
그냥 집에서 놀고 먹고 했죠.
이제 어디 갈래?
PC방에 나갈까?
PC방 가자.
우리 항상 가는 데 있잖아.
제가 <laughs> 항상 가는 데가 있거든요. 시간도 풀 충전입니다, 지금.
아, 그래?
예. 용진아, 오랜만에 코너 촬영 하는데 어때?
집에만 있는 것보단 나아. <laughs> 뭐 웬일이야.
그래? 그니까. 저희 항상 지정석.
<laughs> 아, 지정석이에요?
예, 예.
여기 저희 자리예요.
일단 하기 전에 저희가 밥을 먼저 시키죠. 아니야, 짜파게티 말고 심파고요.
심팍, 우리 심팍으로 마시지.
야채 더 빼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더 쳐줘야 돼요.
뭐라고 치죠?
신라면, 짜파구리, 짜파게티 둘 다 빼주세요. 이렇게 길게 보내면 봐요.
그러면은 보통 일상인 와서 무슨 게임이에요?
메이플 1킬을 깨죠. 음식 오기 전에.
<laughs>
아, 야채를 못 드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무슨 일이죠 방금?
아, 씨, 야채를 빼달라 했는데 넣어달라고 잘못 봐가지고 엄청 많이 넣었대요.
아, 알바생분이?
예, 그래서 다시 해달라고 <laughs> 말하고 왔어요. 그냥 늦게 되시는데 괜찮으시죠 해가지고 네 했어요.
오.
그럼 이렇게 할 시간 벌었네 또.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답이 없어가지고.
뭐해?
아니 뭐
아니 왜 받으면서 혼자 쏟으세요, 세연씨?
죄송합니다. 뭐,
뚜껑이 열려있을 줄은 몰랐는데.
와, 이거 떨어지는 것 봐.
역시 옥스럽다.
아니 원래 아니었어요.
역시 실망 안 시키고만.
<laughs> 억울하네 진짜.
심파게티입니다.
상당히 뱀밥이 하지 않아.
심파게티. 근데 보스 돌고 있어가지고 보스 먼저 깰게요.
<laughs> 아니, 라면 다 불잖아요.
아, 금방 잡아요.
<laughs>
밥 먹을 때는 유튜브를 켜요. 맵을 끄고 그 다음에 이제 직캠을 보죠. 나왔다. 내 여자.
이제 무슨 게임 하시는 거죠?
저희 이제 밥을 다 먹기 때문에 발로란트 하려고요. 가야죠, 바로. 용진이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 일단 저희 둘이 two carry로 시작해요. 근데 나머지가 못하면 지고.
근데 저도 브론즈예요.
같은 티어.
<laughs> 롤은 높은데 발로란트는 좀 낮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때문이 아니라니까.
역시 남 탓은 국룰입니다.
남 탓은 국룰이 아니라 진짜 개못해요 진짜 이 사람들.
저 남타선
아니 따라잡혔어요 5대5로. 개못해요 우리 팀. 아 진짜 개 때리고 싶다. 용진아 할 수 있다. 바로 왼쪽 파.
왼쪽!
오끼먹.
좋았다 영준아.
저희 대회 우승했습니다. <laughs> 우리 다음 대회 하러 갈까?
네.
뭐 어디 가세요?
아 네, 이제 다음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뭐예요 다음 스케줄은?
아 저희 백수도 스케줄이 있어요.
<laughs>
볼링을 치러 갑니다.
아, 원래 볼링 치러 가요 이렇게?
네.
네.
대단하네. 나보다 더 바쁜 것 같아.
바빠요. 지금 빨리 좀 움직여야 돼요.
지금 시간 없어요 지금.
네, 시간 없습니다.
6시 반까지 가야 돼요.
네.
한 게임밖에 못 치겠어.
가기 전에 화장실 먼저.
나도 화장실 좀.
손을 씻고 있는 용진.
용진아? 나도 튀길까? <laughs>
비어있는 상황도.
여기입니다.
아, 여기도 원래 자주 오시는 곳이에요?
여기.
네.
예.
근데 왜 층 안 눌러?
용진이. 그러게요.
<laughs>
아유.
일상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워 나는.
여기 이렇게 신발을 뽑아야 돼요. 용진이가 볼링을 기가 막히게 쳐요 또.
첫 판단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과연 세연이의 척!
또 저희가 항상 이래요.
<laughs> 와, 진짜 더럽게 못 치시네요, 진짜.
아 이거 기름 적응하느라. 기름 지금 양을 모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무슨 일이시죠?
처음엔 보는 거죠, 간을. 실력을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저희끼리. 용진이가 개웃겨요, 용진이가.
<laughs>
용진이 제일 많이 쳤는데?
오.
부시겠어, 그냥.
아, 원래 이렇게 돼야지. 원래 이렇게 돼야 돼. 네, 적응했어요. 이제 적응 끝났어요 이제.
아!
진심으로 간다.
보여줘.
진심으로 가는 거야 드디어?
어이, 용진이 어떡하나.
야, 오케이, 내기 가자, 내기. 딱밤 내기 갑니다, 바로.
오케이.
갑시다.
원래 내기로 하면 잘해지거든요.
오! 간다!
아! 세게 때려도 되나요?
제가 좀 딱밤이 세거든요, 선생님.
아, 70%.
눈물이 70%?
<laughs>
알겠습니다.
아.
<laughs> 갑자기 살쾡이 눈을 뜨는 이 용진이다.
다시 우리 이기려면 대결 신청해. 나중에.
내 라이프가 1이라도 남아있는 이상 너희 둘은 날 이기지 못해.
<laughs>
거기까지 거기 저까지.
갈게.
빠이빠이.
그래, 영진.
왜 저렇게 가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아니, 불면 쓰러지겠어.
<laughs>
자, 이제 갑시다. 그래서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잖아, 지하철에서. 렛츠
아, 지하철에서는 또 핸드폰 게임을 해요?
같이 합니다, 항상. 저는 근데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와이파이로 해요, 지하철.
자랑이다, 자랑이야. <laughs>
진짜 이거는 솔직히 넣자.
이겨버렸어.
진짜 세상 신나게 논다.
다 마셔야지.
여기서 도대체 어떤 친구를 만나시는 거죠?
근데 형도 알고 이제 시청자분들 다 아는 사람이라.
아, 그래요? 뭐 누구예요?
네. 조연주랑 변재혁이요.
아, 뭐야, 재혁이랑 연주 만나는 거였어?
예. 근데 형이 오는 걸 모르더라고요. 저 혼자 오는 줄 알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면은
아주 재미난 걸 할 수 있겠죠?
아주 재미난 걸 할 수 있겠군요.
<laughs>
그러면은 일상이가 먼저 가. 너가 연주의 시선을 끄는 동안 내가 뒤에서 가서 오!
아, 오케이.
일상이 만났다, 만났다. 크게 돌아, 크게 돌아.
뭐 먹을 건데? 우와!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되신 거죠, 지금? 지금 촬영 안 나오고 술 마시러 놀러 다니는 것이 이거 어떻게 되신 거죠?
저거 뭐야?
응?
어? <laughs> 일상 씨는 어디로 가실 생각이신가요, 이제?
저희 이제 술 먹으러 갑니다. 저 항상 맨날 이 시간대 술 먹어가지고 소주 먹고 2차로 탁세일바 가자.
좋다, 좋다.
좋은데요? 가수, 네? 뭐, 아, 저희 찍는 거예요?
아, 연주야, 내가 안에 들어갈 거야. <laughs> 친구는 누구예요? 친구 소개 좀 해주세요.
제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아, 고등학교 친구예요?
네.
일상 씨 근데 뭐 안주 없이도 소주 한 3병씩 드신다고.
그렇게 먹으면 이제 토해야죠. <laughs> 많이 늙어가지고. 그 해물 순두부찌개 하나랑 닭다리살 튀김 감자튀김 어때?
좋아.
아, 좋아.
야. 그래. 이렇게 나오라고.
너네 소주 먹니 맥주 먹니?
소주.
그치?
소맥.
아이.
아이
나가.
야.
해물 순두부찌개 하나랑 닭다리살 감자튀김 하나랑 참이슬 3병이랑 사이다 하나 주세요.
카스도 하나.
카스 하나요? 맥주잔 몇 개 드릴까요?
야, 첫 잔은 소주지? 알지?
아, 맛있겠다.
부르샤.
야, 오늘 연주 죽이려고 작정했구나, 일상아.
짠.
나 운동 가야 되니까.
연주 씨는 주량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뭐 6병?
그러면 데킬라 6잔 먹고 시작하자.
그쵸.
우리 안 먹어도 돼.
우리 손 안
우리 뭐 또 시키면 돼.
장난이고 장난이고 한 병 정도. 네.
갑자기 목숨에 위협을 느낀 연주다.
갑자기 말을 더듬네.
<laughs> 데킬라는 언제 드시는 거죠?
데킬라 지금 먹자.
그냥 시키면 한 잔씩 할까?
만족한 일상인 한 입에 털어넣는다. <laughs> 근데 일상씨 크 하실 때 거의 한 40대 아저씨가 올 줄 알았는데.
근데 일상이가 오랜만에 보니까 옷 스타일이 많이 변했네요.
어떻게 변했죠?
좀 더 성인답게 입고 다니는. 좀 더 좀
그전에는 완전 7살 미취학 아동 스타일이었는데.
아니 좀 더 자기 피지컬에 잘 어울리는 그런 옷을 찾은 것 같다.
예쁘네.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안 취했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연주 취한 거 보겠다.
아, 내일 촬영 있어서 학원에서.
뭔 촬영? 아, 우리 촬영은 안 나오고 학원 촬영은 소주나 먹어야겠다.
와, 우리 촬영은 안 나오는데. 와. 짠.
먼저 타세요 그거.
일상 씨 그 이렇게 입술을 되게 술 마시고 앙 다무는 게 애교 부리시는 건가요?
아, 아니요.
연주한테 flirting하는 거지.
일상 씨와 술 마시면 어떤가요?
일상이 귀여워요.
Flirting한다, flirting한다. 일상 너 귀엽대. 너 여자친구 생기겠다, 일상. 여자친구 생기겠다.
일상 씨 연주 씨와 술 마실 때 어떤가요?
저랑 먹으면 항상 취하더라고요. 취할 것 같아. 나 오늘 취하면 됐는데 진짜.
아, 좋다. 너무 재밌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와, 일상이 어떡해? 와.
일상이 지금 싫어하는 척하는데 지금 내심 드디어 연주랑 이어진다.
일상이 이제 웃는다?
오래 걸렸다. 아니, 좋아하잖아, 좋아하잖아.
표정을 숨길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아, 어떡해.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아, 빡빡이로 깎아야 되나 그냥 머리를?
돈은 다 같이 N빵에서 내는 건가요?
네, 엠빵에서 먹는데 오늘은 연주가 좀 많이 내야 될 것 같아요. 맥주만 먹었기 때문에. 야, 맥주 한 병 2,000원짜리 하나 시킨 거.
돈이 없다야.
아, 역겨워.
이렇게까지?
일상 씨 어디 가요 이제?
저 2차 연주 죽여야 되잖아요.
<laughs> 아니, 가시죠.
가자.
저 영어를 못 읽겠어요, 선생님.
잠깐만요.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이것은
예.
맛있는 술이고요.
아, 그러면 이거 뭐라 읽어요, 이거?
이게 뭔데요?
저희가 영어를 몰라가지고. 이게 뭔데?
너무 유명하다.
그러니까.
모히또.
오.
오케이, 확인.
오케이.
까비.
자.
일상씨 이제 어디 가세요?
이제 노래방 갈 겁니다.
3차는 거의 노래방인가요?
예. 저희 진짜 맨날 술 먹으면 이제 노래방 갔다가 이제 집 가요.
근데 이태원까지 왔는데 3층까지밖에 안 가요?
예. 어쩌라고요?
아예 나약해지셨네.
저는 원래 수유든 뭐든 저희 다 3차. 4분 거리에 있어, 4분 거리. 가자.
4분 거리.
지금 세연이 취했고요. 일상이 살짝 가기 직전이고 그렇긴 한데
세연씨 취하신 건가요? 따봉!
이 따봉 나눠서 취한 거예요, 세연이.
일상아 잘 가. 혼자 소주 까고 노래방에서 노래 불러.
자, 그럼 이제 남은 5명끼리 소주 한 잔 까시죠, 가서.
그래 그래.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오늘 일상의 하루는 일상이가 이렇게 가버린 관계로 여기서 이렇게 종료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저희도 예상치 못한 사고예요, 이거는.
<laughs>
갑자기 가버릴 줄은 몰랐죠.
근데 원래 항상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원래 그냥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
2차 가야지.
일산에 갔다 왔어요. 3차예요, 저희.
3차 가야지.
일단 세연이 갔습니다. 예, 세연이 갔어요. 아, 이 새끼 취해가지고 저한테 페브리즈 뿌려요, 다리에다가.
아니야 이거.